최종 합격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아, 눈물이 나면서?
어.
<laughs> 와, 어, 나, 나 진짜 이제 된 건가라는 생각했.
음. 가슴이 막 울컥.
<laughs>
<laughs> 저는 근데 진짜 정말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진짜 자소서를 읽는지?
그게 기업마다 다를 것 같기는 한데요.
맞아.
자소서 읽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스, 그러니까 <laughs> 와, 이러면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취준 생활에 대해서 말을 해볼게요. 취준을 이렇게 오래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어, 스펙도 많이 쌓으시고 활동도 많이 하셨으니까.
그쵸. 근데 뭐 스펙을 많이 쌓은 게 사실은 제가 이렇게 취업을 빨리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뭔가 대학생활 때 해볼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많이 해보고 졸업을 하자 주의였지 뭐 취준을 빨리 하고 싶다 이런 게 아니었어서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스펙도 거의 그때부터 처음 쌓기 시작해서 그때 막 영어 성적도 제대로 없고 그 전에 인턴 근무했던 거 빼고는 뭐 그렇다 할 스펙도 그 이후에 오히려 쌓았거든요.
음. 음. 아. 음. 아.
한 두 번째는 되겠지 했었는데 하나가 더 넘어가다 보니까 좀 길어지네, 이거 되나?
아.
이런 생각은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음. 그 취준할 때는 졸업을 어떻게 했어요? 졸업을 했어요? 아니면?
처음 취준하는 시즌에는 유예로 했었는데 그게 뭐 크게 의미가 없다고도 하고 뭐 <laughs> 언제 취업이 될지도 모르는 거고 그냥 친구들 할 때 같이 하자, 외롭게 괜히 뭐 더 늦게 하지 말고.
아. 음.
그래서 실제로 뭐 이렇게 유예하고 뭐 졸업생의 차이는 그렇게, 그러니까 뭐 학번이 어차피 다 그거 정보 쓰다 보면 알아서.
음. 아. 아. 음. 그럼 취준생활 때 혹시 루틴이 어땠어요?
사실 제가 좀 야행성이어가지고 새벽에도 그냥 자소서 써질 때 그냥 새벽 한 네, 다섯 시까지도 새벽에 인적성 풀고 심지어 인적성 보러 가는 그 전날에도 막 잠이 안 와서 한숨도 못 자고 인적성을 간 적도 있고 이십 분 자고 간 적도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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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헐. 음.
네, 근데 그건, 그건 좋은 건 아니긴 한데 본인만의 패턴이 있는 거니까.
어.
그리고 저는 뭐 답답하거나 이러면은 잠이 안 올 때는 한 새벽 네, 다섯 시에 막 조깅 코스 가가지고 막 뛰고 막 산책하고 오기도 하고, 그게 그 당시에는 나름의 좀 스트레스 풀고, 예, 좀 이렇게 그냥 본인 패턴에 맞게 하면 되겠죠.
음. 어. 어. 나. 음.
물론 이제 자소서 마감 시간이나 이럴 때는 그거에 맞춰야겠지만.
음. 음흠. 취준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순간 기억나는 게 있나요?
어, 뭔가 두 가지가 스쳐 지나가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주변에 다른 친구들은 서류 뭐, 뭐 붙었다, 뭐 면접 보러 간다 이러는데 <laughs> 아니, 너무 저만 소식이 없으니까 아니 뭐 축하는 정말 축하해주는 건데 너무 제 앞길이 안 보여가지고 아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음. 음, 음. 아. 어. 어.
나 취업 못하나? 부터 그때 좀 심적으로 참 힘들었던 순간이었고, 두 번째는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 최종 합격 발표를 두고서도 그때 사실 좀 힘들었어요.
음. 음. 어.
왜냐면은 이제 거의 일 년 반 가까이 취준을 했는데 다른 회사 이제 면접, 원데이 면접 하나 남겨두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나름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이게 뭐 학점을 제가 다시 복구할 수도 없는 거고, 아니 인턴도 하고 싶어도 안 뽑아주니까 더 쌓을 수도 없는 거고, 한다고 했는데 어, 이게 더 이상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최종 합격 발표 나기 전에는 진짜 다른 면접이 하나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손에 너무 안 잡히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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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왜냐면 그 전에 막 다른 면접 이제 탈락했던 것도 오고 이랬는데, 그때가 그 말했던 임원 면접, 아니, <laughs> 뭘 더 잘해야 될지, 아 그냥 제가 싫으신 것 같은데 <laughs> 저를 그래도 괜찮게 봐주는, 저랑 잘 맞는 그런 면접의 기회가 또 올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다닌 회사가 합-, 최종 합격 발표가 빠른 편 아니었거든요.
음. <laughs> 아.
이제 거의 그 시즌도 마감해 가는 단계였어서 이제 이것도 떨어지고 뭐 이러면은 너무 심적으로 힘들 것 같은 때여서 좀 부담이 많이 컸었죠.
아. 아. 음. 음. 그렇게 힘들 때 어떻게 뭐 멘탈 관리를 했었나요?
저도 취준할 때 일기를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일기 쓰면서 그냥 스스로의 그냥 생각도 정리하고 뭐 앞으로 뭐 잘하자 이렇게 으쌰으쌰 했었던 것 같고, 그때는 이제 꾸준히 조깅을 했어서 그게 저한테는 좀 스트레스 해소 수단이었고 러닝하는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음.
아니면 그때 이제 코로나 이전이다 보니까 부모님이랑 해외여행도 한번 갔다 왔거든요.
음. 아.
그래서 뭐 꼭 취준한다고 해서 뭐 여행 그런 거 안 갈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안 바쁜 시즌에는 뭐 꼭 멀리 가지 않더라도 짧게나마 이제 리프레시하고 다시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음.
그리고 손에 안 잡히는 거를 억지로 잡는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오히려 그때는 아, 내가 조금 휴식이 필요하구나 하고 다시 준비해서 다시 뛴다는 생각을 하-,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때 저도.
음. 너무 좋은 말입니다.
그런가요?
네. 아, 좀 감동적이야.
<laughs> 어, 그래요?
음.
<laughs>
<laughs> 아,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최종 합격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아, 눈물이 나면서?
어. <laughs> 음.
<laughs> 아, 그때 근데 진짜로 좀 뭔가 부모님도 많이 힘-, 지켜보시면서 좀 힘들어하시고 답이 있나라는 생각을 했던 시기였어서 최종 합격을 봤을 때 와, 어, 나, 나 진짜 이제 된 건가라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너무 감동적이다.
이제 끝인가? 이런 거?
<laughs>
<laughs> 아, 이게 사실은 운이 정말 좋았었던 것도 있어서, 왜냐면은 진짜 이 차 면접은 그 본인과 맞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운인 거잖아요.
맞아.
그게 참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라서 여러 기업 중에서 그런 기업이 한 군데는 있는 건데 각자.
음. 음. 가슴이 막 울컥.
<laughs>
<laughs> 아, 아, 그러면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인사 직무에 대해서 탐색하는 <laughs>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laughs> 탐색을 많이 하는 것 같은.
지금 인사직무에서 하고 있는 업무 소개해 주세요.
아, 네. 저는 인사팀에서 채용 업무 담당하고 있는데요. 신입 채용 담당하는 거는 아니고 이제 뭐 계약직, 네, 비정규직 채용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 보통 인사 직무라고 하면은 신입 채용 정도만 생각을 하는데, 맞아.
맞아요. <laughs>
그리고 또 언니랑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알게 된 게 인사 직무에도 굉장히 저희 시- 취준생들은 채용만 생각하는데 엄청 다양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뭐 채용은 사실 출발점인 거고 이제 운영하는 H, 에이치알엠이랑 교육 같은 그런 에이치알디를 포함해서 다른 파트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음. 음. 음흠. 지금 많은 취준생들이 바라는 직무인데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직무에 대해서?
음, 만족을 하는 부분도 있고, 아, 그쵸, 그쵸.
음. 좀 이상과 현실의 괴리.
그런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들어오기 전에 생각했던 거랑 다른 점이 뭐였어요?
어, 일단 바로 생각나는 거는 문의가 정말 많다.
아,
물론 제 업무가 아무래도 채용단이다 보니까 이제 지원자들이나 아니면은 뭐 입사하고 나서 뭐 이렇게 문의사항들이 오다 보니까 더 그럴 수도 있는데, 뭐 꼭 채용 파트가 아니더라도 이제 뭐 에이치알디 쪽에서도 지원하는 팀이다 보니까 문의를 전반적으로 많이 받는 편입니다.
음. 음.
업무 게시판에 글을 하나 올려도 그거에 대한 <laughs> 문의사항이 또 이렇게 오고 하기 때문에 사실 뭐 인사뿐만 아니라 뭐 재무 쪽도 그렇고 경영 지원 직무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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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취준생일 때 생각했던 어, 이런 업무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본 업무 외에도 이제 해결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학생회가 그런 면에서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맥락이.
아. 아. 아.
아니면 과사에서 근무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근로장 학생?
어.
그런 경험들도 사실 같은 맥락인 것 같습니다.
아하. 그러면은 인사 직무의 힘든 점이 뭐가 있을까요? 방금 말한 것처럼 문의.
문의가 많이 오는 것도 있고, 이거는 사실 업무마다 다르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루틴한 업무들이 많아요.
아.
아이디어를 내고 기획하는 업무도 있지만 루틴한, 대부분 업무가 루틴하죠, 근데?
뭐 그렇
<laughs>
아니, 근- 근데 특히나 더 그런 업무가 있으니까. 옛날에 제가 영업 지원 아르바이트 했을 때는 진짜 하는 일이 거짓말 아니고 진짜 맨날 똑같았어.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저의 하는 일이 자체가 복사 붙여넣기이기도 했고, 어제 나와 오늘의 나가 또 복사 붙여넣기이기도 했어.
음. 어... 아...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모이면 안 되니까 채용을 준비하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기획하는 단계에서도 뭐 화상 면접으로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 변화가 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아, 음, 아하.
<laughs> 뭔가 이상한데. 하여튼 어.
그럼 반대로 보람을 느낄 때는 어떨 땐가요?
이것도 좀 아이러니한데요. 문의 답변을 했을 때 좀 이렇게 감사하다고 정말 도움이 됐다거나 막 이런 답변 받았을 때 사실 저는 좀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흠,
그래서 좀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의를 <laughs> 많이 받아서 힘든데 또 보람을 느낄 때도 좀 그런 순간들이고, 아니면 또 뭐 스스로 작은 거여도 아이디어가 반영되었을 때 조금이라도 스스로가 생각한 방향으로 채용 프로세스가 개선이 되는 게 보일 때, 뭐 그럴 때 좀 보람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아. 아. 인사 직무에 필요한 역량은 뭐가 있을까요?
커뮤니케이션 역량 너무 뻔한가요?
아, <laughs> 다 똑같은. 아, 근데 무슨 말인지는 알아.
<laughs> 네.
근데 진짜 입사하고 나니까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던 게 뭔 말인지 알겠어요.
<laughs>
근데 이게 취준생 때 뭐 필요한 역량에 현직자가 커뮤니케이션 역량 이러면 되게 안 와닿았잖아요.
맞아요.
그거를 좀 풀어서 설명해 주세요.
어, 업무를 하다 보면 사실 외부의 업체를 만나기도 하고 아니면 유관 부서 분들이랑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어떤 문제가 이제 생겼을 때 해결을 해주는 역할도 있다 보니까 팀 내저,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좀 연결고리에 있는 분들과 좀 원활하게 소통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여러 사람의 의견이나 이런 게 겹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어떻게 이거를 잘 엮어가지고 잘 풀어서 적용을 시킬 것인지, 회사분들도 그렇고 이제 지원자분들이 겪는 경험들 있잖아.
음흠. 음. 음.
그러니까 고객 경험? 그런 니즈가 있다고 하면은 아, 다음번에는 이런 것들을 개선을 해야겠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커뮤니케이션 역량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비정규직 채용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채용 담당자의 입장으로 이전에는 몰랐던 그런 채용의 비밀 같은 거를 조금 알게 된 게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laughs> 저는 근데 진짜 정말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진짜 자소서를 읽는지?
음, 아, 네. 그게 기업마다 다를 것 같기는 한데요.
맞아.
자소서 읽더라고요. 네.
음, 막 하나하나 꼼꼼히 다 읽던가요?
채점하시는 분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길게는 사실은 못 보죠.
음.
이렇게 자세히 꼼꼼하게는 못 봐도 쓱 해서 이 직무에 적합한 지원자인지 이렇게 판단 정도는 할 수 있거든요.
아,
그 정도는 사실 읽어봐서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 특히 문과 직무들은 산업군은 엄청 다양한데 직무들은 비슷하게 쓰다 보니까 복붙을 엄청 하잖아요.
아, 아,
복붙이 보여요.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거 그러니까 딱 봐도 이 직무에 엄청 딱 맞는 건 아닌데 아 그러니까 좀 비슷하게 한 거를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쓰는 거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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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복사 붙여넣기를 하- 해야죠. 당연히 해야 되는 건 맞는데 모집 공고를 보면은 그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 거고 그 직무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는 알고 쓰는 게 안 읽어본다고 그냥 막 붙여넣으면은 광탈할 거예요.
어, 어, 아, 그래서 내가 그렇게 광탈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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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아예 안 보지는 않는다. 쓱, 그러니까 보긴 본다.
음, 아, 쓱, 이, 이 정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쓱, 그러니까 <laughs> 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아, 음, 음,
점수 들어가고 그래서 제대로 쓰는 게 맞고 회사 이름 잘못 쓰면은 점수가 낮은 점수로 아마 주겠죠.
음, 아, 아,
그래서 제가 알기로 뭐 이렇게 패스 페일로 하는 데도 있고, 그래서 그런 데는 아무래도 뭐 어학이나 뭐 다른 그냥 기본적인 스펙들을 더 크게 볼 거고, 근데 자소서 잘 써가지고 분, 붙었다라는 친구들도 있었잖아요.
음. 아.
근데 그런 경우가 확실히 이렇게 자소서 직접 봐서 자소서 점수가 좀 높거나 이러면은 좀 스펙 부분이 조금 아쉬워도 그런 부분에서 점수를 얻어서 서류 통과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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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용을 보통 업체에 맡기고 그러지 않아요?
업체도 끼죠. 네.
아, 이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막 업체에서 먼저 걸러주고 그 다음에 서류를 건네준다 이런 이야기도.
아, 맞아요. 그거 은행권에서 좀 이렇게 공기업이나 이런 데서 그렇게 한다고 들었는데 제가 다니는 곳은 그렇게 하지는 않고요.
아, 아, 아.
또 회사 by 회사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어. 그 학벌 필터링이라든가 엑셀 컷 이런 게 있던가요?
아, 엑셀 컷이라는 게 줄 세우기에서 컷하는 거?
음,
음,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확실히 그러니까 점수가 다 있죠.
아,
그러니까
아, 이력서로 통해서 도출되는 점수?
어, 그러니까 보통 그 작성하는 정보들 있잖아요. 뭐 학력, 어학, 뭐 경력상 그거 다 이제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점수 있죠.
응, 응. 아, 아,
있겠죠. 네. 학력도 있고, 네, 그 각 그 적는 항목마다 점수들이 다 있어서 그거 합산해가지고 아마 들어가는 걸 거예요.
아, 음흠.
보통 기업들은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좀 더 프리하게 보느냐 아니면은
어, 아,
서류 합격률이 높은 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많이 안 보는 건 거고, 뭔가 해주고 싶었던 말 중에 하나가 눈을 낮추라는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음, 아, 음, 아,
눈을 낮췄더니 서류를 떨어지네.
맞아, 맞아.
아니 이렇게까지 낮췄는데 왜 떨어지지 할 때가 있을 텐데, 그런 거는 보통 또 고스펙으로 갈려서 그럴 때가 있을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아, 아, 오버스펙이라고 하는, 아,
예를 들어서 네, 오버스펙 보이거든요. 이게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취준이 안 되다 보니까 인턴을 찾는데 인턴도 안 되니까 계약직이나 이런 걸로 아, 이 기업도 떨어지네라고 생각이 들 텐데, 다 지원을 하기보다는 공고나 이런 거를 좀 한 번 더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예를 들어서 그쪽에서는 뭐 계약직으로 한 이 년 정도를 쓸 사람을 필요로 하는데 담당자 입장에서는 그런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아, 얘는 여기에 올 애가 아닌데 취업이 좀 힘들고 이래서 이렇게 썼나 보다.
아, 런할 거라는 거. 아, 아,
얘는 사실 뭐 공채나 이런 거에 어울리는 지원자인데 어차피 이렇게 지원해서 받아봤자 이 년 안 채우고 떠나야 할 게 보이는데 어쩔 수 없이 서류 컷 하는 경우가 있죠.
음, 음, 아, 어,
그래서 학력사항도 대졸 이상 이런 걸로 하는 게 좀 더 적합하지, 뭐 고졸 이상, 초대졸 이상 이런 거에 대졸자가 지원하면 오히려 오버스펙일 수도 있거든요.
아, 음,
오버스펙 필터링 해요.
음. 어, 서류 단계에서 할 <laughs> 말이 또 있을까요?
아, 또 생각이 나는 게 갑자기 그 전에 제가 학교 그 수업 들을 때도 그 강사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먼저 내래요.
음,
자소서 솔- 솔직히 근데 그 문항 보고서 시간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음.
먼저 내면은 되게 기억에 남고 좋을 수가 있다고. 근데 이게 가만 보니까 확실히 일찍 내면은, 일찍 냈는데 잘 써서 내면은 확실히 아 하고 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마지막 날 아니면 그 전날에 제출을 하는데 그 전에 미리 그 기업에 잘 써서 냈다?
아. 오. 어, 기억에 남. 아.
라는 거는 확실한 인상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보통 초반에 내는 <laughs> 자소서들이 아무래도 퀄리티나 수도 그렇고요.
오. 아.
그러니까 인담자 입장에서는 그걸 다 이렇게 쓱쓱 누가 이번에 지원했나라고는 보게 되는데 마이너스 될 요소는 전혀 없거든요.
음. 아. 아. 어. 마감 후에만 보는 게 아니라 서류 진행 단계에서도.
보통, 보통 그렇죠. 관리자 화면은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아. 아, 매일.
뭐 몇 명 지원했고 이런 게 다 중요하니까 어떤 지원자들 만나 이렇게 한번 쓱 볼 텐데 뒤에 내는 지원자들은 아무래도 다 그게 만약에 근데 또 경영지원 직무다 이러면은 인사팀에서 확실히 좋지 않을까요?
음. 아, 하나하나 보지는 못하겠지. 아. 아, 그렇겠다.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람이 하는 거니까 결국.
그쵸? 아, 그때 했던 말씀이 맞구나는 느낌?
아. 또 궁금한 게 혹시 유독 눈에 띄는 자소서라든가 그런 게 있었어요?
이게 좀 잘 읽히는 자소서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저도 뭐 <laughs> 아직 신입에 가깝고 뭐 제가 뭐라고 할 수 입장, 있는 입장은 전혀 아닌데 현직자가 돼보니까 아, 이렇겠다라는 저 약간의 감으로만 그냥 너무 짜집기 해가지고 그런 거보다는 본인만의 스토리 <laughs> 너무 좀 진부한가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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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도 본인만의 스토리가 있는 게 잘 읽히고 좀 진정성도 확실히 있고요.
음. 아.
직무랑은 확실히 좀 연관돼서 하는 게 맞고 문과는 당연히 여러 직무를 이렇게 다 써보고 하는 게 맞기는 한데 그 전에 정말 취준 첫 단계에서는 직무에 대해서 뭐 유튜브도 요즘 많잖아요.
아.
통해서 미리 좀 많이 알고 가는 게, 그리고 산업군에 대해서도 미리 공부를 하고 가는 게 나중에 직장 생활 하고 나서도 후회가 좀 적고 돌아가지 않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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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되게 엄청 오랫동안 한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이제 좀 마무리를 접을게요.
아, 네, 네, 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취준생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아, 네. 음. 저도 정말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취준을 했었고 같이 했던 이제 친구들이 <laughs> 먼저 취업 합격했다는 말을 들을 때 뭐 조바심이 나기도 했고 아, 정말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는데 스스로를 끝까지 믿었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어. 음.
그리고 주변에 <laughs> 그런 얘기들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으면은 더 도움도 되는 것도 맞고 취준도 어떻게 보면 장기전인 거잖아요.
음. 음. 맞아.
그래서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 왜냐면은 그러니까 조금 늦을 수 있어도 그러니까 각자만의 스피드가 <laughs> 있는 거니까요.
음.
각자의 속도에 맞게 뭐, 뭐 자신을 이렇게 채찍질하지도 말고 뭐 나이가 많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laughs> 그 많다고 생각하는 게 나이가 많, 왜냐면 요즘에 중고 신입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저도 막 엄청 빠르게 취업이, 취업한 게 아니다 보니까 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맞아. 음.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laughs>
어, 오늘 뭔가 배경도 그렇고 이야기도 그렇고 너무 따뜻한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인터뷰하는 동안에 저도 약간 좀 울컥할 정도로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
너잉. <laughs>
어쨌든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와,
여러분 취뽀하세요.
취뽀하세요.